압화가 이제 야생화 꽃을 눌러서 말린 작품이라서 봄철하고는 굉장히 많이 인연이 있고요. 또 석가탄신일에 이렇게 하게 된 건 어, 글쎄 그 거듭난다는 의미? 예, 그래서 이제 거의 봄에 전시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 아파하면서 너무 많이 힘들고 또 이렇게 어, 자연을 훼손하지 않은 상태에서 채집을 하고 이렇게 건조시키고 작품 활동하는 게 쉽지 않은 일인데 그래도 나를 믿고 잘 따라주고 이렇게 함께 해줘서 정말 고맙고요. 어, 앞으로 영원히 함께 갈 수 있는 그런 인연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석왕사 경내에 이렇게 이제 그 전시를 갖는 건 좀 남다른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의미를 준다고 어떤 거예요?
네. 자연 우리한테 주는 선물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한테 주는 선물을 뭔가가 다시 사회에 환원해서 자연으로 돌려보낼 수 있는 그런 계기를 생각해 봤어요. 그래서 이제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음, 나눌 수 있는 그런 이렇게 작품 활동을 하, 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고, 어, 그래서 여기 다문화 가정 쪽에 이렇게 후원을 하고 싶어서 예, 그래서 이번에 시작하게 됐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엔디엔 방송인데요. 아, 이 작품을 보니까 마치 이렇게 그 불꽃놀이 하는 것 같거든요. 어, 이 작품에 대해 설명 좀 해주세요.
네네. 네, 이거는 이제 거베라하고 조팝을 이용해서 이제 불- 밤에 우리 불꽃놀이 하면서 불꽃을 형성해서 제가 지금 형성하면서 조금 만든 작품입니다. 부천 시민들께서 많이 오셔가지고 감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완전 천연 소재로 만든 작품들입니다.
이 그림은 직접 제가 가보지 못했지만 그림을 통해서 장가나 이런 중국의 웅장한 무릉도원을 표현한 작품입니다. 저희 은사님은 어 이제 오래전 어 오래도록 이제 묵묵히 이 압화를 어 정통을 이어오시는 선생님이시고요. 어 그거에 대해서 이제 흔히 요즘에 퓨전 퓨전 하듯이 이렇게 응용을 해서 작품을 하는데 저희 선생님은 묵묵히 한 길에 이렇게 꾸준히 하시는 선생님이십니다.
이거는요, 어, 포도 작품이에요.
네.
제가 제목을 자연 담기라고 했는데 자연하고 많이 닮아 있는 것 같아서 그렇게 소재를, 제목을 정했거든요. 예. 대부분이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포도는 주렁주렁 이렇게 열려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다복을 이렇게 설명하시는 분들도 간혹 계시더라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도 그런 표현을 일단 해봤어요. 작품 속에서. 저희 전시는 사월 이십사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오전 열 시부터 네 시까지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부천 시민들이 오셔서 심신을 달래는 좋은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엔디엔 방송인데요.
네,
이렇게 그 경내에 이렇게 전시를 갖게 됐어요.
네, 네.
어떤 의미도 있을 것 같은데, 어, 우리 스님께서 덕담 한 말씀 해주세요. 예.
예. 도심 포교당에서 자연과 함께 할 수 있는 아름다운 모습을 만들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함께했습니다. 우리 들꽃에 파이팅 하겠습니다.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기술 혁신을 통한 완벽한 품질의 제품을 만들어내는 성신공업 주식회사. 어디에 있어도 성신공업의 기술력은 빛이 납니다. 고객사의 성공을 위해 새로운 미래를 창출하는 기업. 성신공업 주식회사.
최우선으로 한성이 추구하는 가치 경영은 국내 유수의 대형 거래처에서 한성의 김치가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으며 국내 사십여 개의 특급 호텔과 백화점, 면세점 등에서 차별화된 고급 김치의 진가를 발휘하고 있습니다. 세계인의 식탁에 공급하는 그날까지 한성식품의 영혼을 담은 가치 경영은 더욱 빛을 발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인생은 미완성 쓰다가 마는 편지, 그래도 우리는 곱게 써가야 해. 인생은 미완성을 부른 가수 이진관입니다. 제가 오늘 여기 왜 나왔냐면요, 자랑하고 싶어서 나왔습니다. 제가 얼마 전만 해도 무릎이 아파서 산에도 못 다니고, 그리고 또 계단 오르고 내릴 때마다 무릎이 아파가지고 너무너무 고생을 많이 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무릎이 그냥 깔끔하니 정리가 됐습니다. 안 아파요. 왜냐? 이 제품 티엘이 엠에스엠, 그러니까 식물성 유황이에요. 우리나라에서 단, 단 하나밖에 없는 식물성 유황. 여기 무릎 아프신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주변에 계신 분들 있으면 소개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 유황을 많이 먹고 인생을 즐겁게 사시기 바라겠습니다. 혹시 이 식이 유황, 엠에스엠 식물성 유황을 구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일이 연락 주시면
연기나고 냄새나고 기름 튀고 타기까지. 아직도 이런 불판을 사용하세요? 스팀 직화구이 불판 썬그릴이면 이러한 불편을 모두 해소할 수 있습니다. 아직도 탄 고기를 드신다고요? 생선을 구울 때 기름을 바르신다고요? 자체 기술력으로 제작한 스팀 직화구이 불판의 혁명 썬그릴은 타지 않고 연기 발생 없고 모든 요리가 가능한 만능 불판입니다. 본체에 물만 부으면 아무리 오랜 시간을 구워도 불판은 그대로! 타지 않고 연기 없고 기름 튀고 냄새 걱정 없는 스팀 직화구이 만능 불판 썬그릴로 육질이 살아있는 부드러운 고기 맛을 즐기세요. 문의 및 구입처 공삼이 오일육 이일육팔.
그리고 생과일 주스는 물론 차별화된 눈꽃 빙수와 아이스크림을 자신있게 선보입니다. 고급 커피점의 베스코, 고급 브런치의 베스코, 최고의 고객 만족도 베스코. 실속 있는 가격으로 고객 감동을 실현하겠습니다. 상담 문의 공일공 오이일육 칠이팔사.
단순한 시공회사로서의 사업 기반 확대에 그치지 않고 지속적인 기술 개발과 자연 친화적 첨단 공법으로 주거 공간을 만들어가는 종합건설회사 웅진건설. 웅진건설은 고객의 내일을 만들어갑니다. 웅진건설은 고객 감동을 실현합니다.
고객의 가치를 높이는 기업, 웅진건설.
아, 저희 다단 미용실은요, 최소의 시간으로 어, 최대 뭐 연출을 빨리빨리 해드리니까요. 저희 다단 미용실 많이 애용해 주세요.